감사합니다. 이 정말 우리 선생님들 좋은 이렇게 음악을 좀 이렇게 경치 좋은 데서 좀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끝까지 잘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좀 추우시지만은 추임새도 하시고 그러세요. 예. 제비가 날라올란가 모르겠네요. 비가. <laughs> 소일만에 강남을 들어가니 조종제 망제는 강남이었다. 각국 나갔던 제비 정고를 하는디 말리 조선 나갔던 흥보제비. 흥보제비가 들어온다. 흥보제비가 들어온다. 부러진 다리가 공통가지 가져서 절뚝 거리고 들어온다. 예, 제비장수 호령어대 이놈 너는 어찌하여 다리가 봉통가지 가졌느냐. 예, 아리리다. 예, 소저가 아리다. 소중수 불기로요 빨리 조선 내가 탄생거연 날개 공부를 없다가 거중에 뚝 떨어져서 대번에 다리가 잘칵 부러져서 거의 족개가 되었을제 어진 흥보씨를 만나서 죽을 목숨이 살았으나 어찌하면 은혜를 갚으리까. 제발 통촉을 하옵소서. 제비장수 가만히 듣더니만은 흥보씨로 말하면 말리 강남까지 유명하신 분이로구나. 네 흥보씨 은혜를 갚으려거든 명촌에 나갈 적에 봄표 박씨를 하나 물어다 주면 네 은혜를 갚으리라. 어느덧 삼동이 지나가고 춘삼월이 방장하니 하루는 흥보제비 봄표 박씨를 받아 물고 나오는디 이렇게 비도 오고 얼마나 춥고 바쁘게 낙안읍성에 가서 공연도 해야 되고, 예, 그래서 자진머리로 나오던 것이었다. 흥보제비가 나온다. 흥보제비가 나와 봄표 박씨를 입에다 물고 흑운을 박차고 백운무릎 쓰고 그중에 둥실 높이 두루 사면을 살펴보니 서쪽은 지척 동해는 장망하구나. 중봉을 올라가니 조작이 넘누르고 상혁도 하혁 도작교를 바라보니 어저 동남가는 배는 북어를 두루둥 두루둥 두둥 어기야 어기야 저가니 원폭이 범이 아니냐. 서벽사병양한테 조승천구 각비래라 날아가는 저기 저기 가슴 하나를 입에다 물고 1점 2점에 뚝 떨어져 병사 따가니 분명 백노짝을 지어 청파상에 왕내 석양천이 거이더라. 해안봉을 넘어 황릉묘 들어가니 25여 단양월에 관중까지 수여 앉아 두견성을 화다보고 봉황대 올라가니 봉거대공 강자주라. 황왕도를 올라가니 황화계고 불고바뇨 백운천재공유유 금득이 내어 주사촌 들어가니 동소창가 노루개라. 낙매화를 턱찬무연에 버려 떨어지고 의주를 다다라 계명산을 올라가니 장자방강고도 남경산을 올라가니 지승 땅에 웬고요 연주 재간을 지내요. 장성을 지내가 석산을 넘어 영경을 들어가니 상비득이 백이오요동 700리를 순식간에 지내요. 어조를 다 지내 압록강을 건너 영고탑 동분정을 지내 안남산 반남산 석벽강 용천강 자우령을 넘어들어 부산 파바 한가국의 금동다리를 건너 평양도 영광정 부병도를 대리보고 대동강장님을 지내 송도를 들어가 망월 대관덕정 바다 폭포 구경하고 임진강시각에 건너 삼각산을 올라 앉아 만우 장안을 구경하고 지세를 가만히 살펴보니 정령의 대원맥이 중령으로 흘러있고 금화 금성을 보면하야 촌당 영촌 휘돌아 두궁마돌이 삼겼다. 온물이 빈비로고 시석이 희희하야 밤만 세기가 든탕. 전라도는 운봉이요 경상도는 함양인데 운봉 함양 추월품에 흥보가 그곳에 사는지라. 저제비 거동을 보소 온표 박씨를 입에다 가로물고 딱대 몸바 칠패거리 칠패 팔패 배다리 정패 고개를 넘어 동작가 우월강 남태령 고개 넘어 북쪽길을 쩍 버리고 두수루를 높이 따서 흥보 문전을 당도하여 당성당하 비급이래 편에 누란 거동을 흥보가 보고 좋아하고 얼씨구 났다 내 집이야 우아를 유수를 갯남기 유수 차루지 왔더냐. 풍랑창한 고비 이렇게 네가 되어 경사나간에 놀고 와. 원철 연천 날 보내고 옥향정사의 문구연 소식이 적적 낙연던 인디가 나를 찾아와. 천재비 거동보소 온표 박씨를 입에다가 물고 이리저리 나올 적 안산포항이 주시를 물고 우동석에서 넘는 듯 옥하 흑룡이 여의주를 물고 제군 가을에서 넘는 듯 집으로 벌벌 날아들게 공부 안긴 천막 끝에 들어갔다 나왔다. 무엇이라 지지주지 우지주지 함지표지 우지매라. 천천히 살펴보니 절골 양각이 완연하고 영사실도 가본 다리가 아리롱 아리롱이 되어 확실할 던져놓고 고백으로 가도록 날아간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앵콜요? 재청요? 내년 이맘때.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마당은 동초제 춘향가 중에서.